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음식 문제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더러운 사람이라고, 부정적인 사람이라고 막 비판할 때 우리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죠. 15, 16절에 무엇이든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건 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거라는 거죠. 나오는 거. 자, 그렇다면 사람에게서 밖으로 나와 정말 더럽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그게 뭔가? 20절과 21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주님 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가 뭔지 아세요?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다. 배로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나오는 게, 너희 마음에서 나오는 게 더럽게 하고 너희를 하나님에게서 단절시킨다 이거죠. 응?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부터 청소하고 너희 마음부터 깨끗하게 하고 너희 마음부터 점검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거 염려하지 말고 너희 마음 안에 있는 그 악한 것들, 악한 생각부터 경계하고 다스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첫째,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마음을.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거든요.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니까 마음에 악한 생각을 담으면 악한 열매가 나오고요, 선한 생각을 담으면 선이 나오고 축복과 은혜가 나온다는 거죠. 마음에 마귀의 생각을 담으면 마귀의 열매가 나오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담으면 진리와 부흥과 풍성한 것들이 나온다는 거죠. 육신의 생각을 담으면 죄와 사망이 나오고 영의 생각을 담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진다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옴이라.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떤 마음을 품었느냐, 여기에 따라 천사들이 일합니다. 건축가가 설계도를 보고 그 설계도대로 건축을 짓듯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그 천사들에게 이렇게 명령해요. 그 마음에 선을 품었느니라, 믿음을 품었느니라, 말씀을 품었느니라, 일해라. 여러분, 사람의 복록이 그 생각 곧 마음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악한 마음, 더러운 마음, 추한 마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게 하는 이 더러운 생각들은 날마다 털어내고 털어내고 말씀을 담고 믿음을 담고 또한 축복을 담고 승리를 담고 하나님의 생각을 담고. 그래서 둘째, 우리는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훈련. 바울이 말했죠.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말씀에 내 육신을 쳐서 복종시킨다고. 특히 디모데전서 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자, 육체의 연습은, 이 연습이란 단어는요, 훈련입니다. 육체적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그렇죠. 운동선수가 막 훈련할 때 유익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다, 축복이 있다. 이 경건이란 뭔가 하면 영적인 훈련입니다. 영적인 훈련. 따라합시다. 경건 훈련. 경건 훈련.
그래서 말씀으로 막 끊임없이 자신을 훈련하고 내 마음 안에 악한 생각이 들어왔을 때 말씀으로 비춰서 내쫓고 추방하고 또 회개하고, 내 마음 안에 이 더러움을 어떻게 해결하죠? 말씀의 조명 아래 깨닫고 회개함으로 막 내쫓고 막 내쫓고 쫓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기도함으로 기도함으로 응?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마음 안에를 있는 우리의 이 죄성들을 막 제거하고, 한 단계 더 나아가 그 마음 안에 말씀을 담고, 시편 23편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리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미국의 찰스 알렌 목사님이 시험해 보니까 많은 환자들을 약 대신에 이 시편 23편 말씀이나 시편 1편의 말씀을 먹게 했더니 병도 치유될 뿐만 아니라 말씀이 그 안에 이루어짐으로 복을 받다라는 거죠. 우리 안에 뭘 담아야 하는가? 악한 생각을 비워내고 끊임없이 말씀을 담아, 할렐루야, 열매 맺고 축복받는 역사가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도 똑같잖아요. 끊임없이 사탄이가 이 악한 영들이 나쁜 씨를 막 뿌려요. 나쁜 씨를. 이걸 차단하셔야 됩니다. 마음에서 차단하고, 마음에서 차단하고, 그 다음에 말씀 안에, 아니 마음 안에 무엇을 받아들이라고요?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를 이게 받아들이고.
그래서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무니라. 여러분, 사람의 복록이 어디에 있다고요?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생각에 있다는 거예요. 크게 생각하시고 믿음으로 생각하시고 말씀을 여러분 마음 안에 담으심으로 승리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마음을 지키는 자 되게 하소서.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무니라. 또한 디모데전서 4장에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영적 훈련입니다. 악한 생각을 끊임없이 뿌리 뽑고 제거하고 말씀을 막 마음 안에 집어넣는 이렇게 경건 훈련이 되어지게 하소서.